되는 거야.
뭐 트름한 것 마냥 계속 나오네.
어. 아, 물안개가 그렇게 생기는 거구나.
아침 해가
아침에.
또 슬슬 사라진다.
떠올랐어요.
어? 너 사라진다?
아침 햇살이 퍼지면서, 어?
자연의 신.
아침 햇살이 퍼지면서 저쪽에 물안개가 요 해, 해하고 동시에 찍으러 요거 봐봐.
야, 거의 다 사라졌어.
<laughs> 진짜 동해물과 백두산이다. <laughs> 그지? 응. 어?
야.
요 해가 보이면서, 어. <laughs> 와, 이거 봐. 그지?
어.
뷰 끝내준다.
핸드폰을 올려봐. 그럼 해 바로 보여.
내 키에서 여보 여기가 정확하게 보여. <laughs>
아이, 그게 아니라 여기서 보면 정확히 보인다니까. 그렇지. 야, 야, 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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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.
어, 그러네, 그러네.
야, 정확히 보이잖아.
오케이. 어, 저기 떨어질 거면서 핸드폰 조심해야지. 어, 끝내주네.
아, 야, 물안개 앞에 있는 거 순식간에 사라지네.
사라져버렸어?
금방 저기 딱 보면서,
오.
올라올 것 같아.
야, 그 다음에 또, 이, 또 사, 생겼다.
어?
이 띠, 산 허리에,
어, 지금 이게 띠 생겼다, 이렇게.
음,
어,
아, 이러면서 이제 안개가 생기는구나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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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 생겼지?
전체적으로. 어.
야,
아, 물안개가 피어오른 게 퍼지면서, 와, 저 사, 산중 사이사이에 안개가 올라오면서, 어.
어때? 아빠 눈이 예리하지 않냐? 어. 그 띠가 형성이 됐어.
그거, 그거 말고 띠가 전체적으로 다 생겼어.
아, 그러네. 중간에.
어, 중간에.
어, 어, 전체 안개가 생겼어.
아, 음, 그래, 맞아.
어.
어, 아까 없었는데, 맞지?
이야, 새소리 봐라.
이게 더 흐려지면서 안개가 꽉 꼈네.
오.
이게 우리가 흔히 안개 껴서 앞이 안 보인다 라고 할 때, 이게 엄청나게 심할 때, 저 허리, 능, 그 선을 밑에까지 엄청나게 뿌얘지는 거야.
응, 이게 엄청 심할 때는, 응. 엄청 뿌연 거지. 응.
근데 그 위로는 한 개도 없어.
음, 이렇게 많이 묻는
어, 맑은 거지.
음.
그게 안 좋아.
호텔, 호텔.
응?
솥대. 음. 아, 왜 솥대 알아? 솥대?
응?
솥대.
어, 또 알지? 소 많은 거.
아니, 아니, 솥대. 솥?
아, 저 새소리 봐.
저기, 저기 솥대래, 저기, 저기. 저, 저거, 새 모양.
마을 앞에 만드는 입구에.
여봉.
저기 뭐 방향 가르치는 거야?
아니, 신, 한다고
신?
뭐, 인간 신을 잘 되라고 입구 앞에다가
음. 그거
신년을 바라는 뜻에서
우리 숙면을 바라자.
어, 또.
엄청 있는데?
<laughs>
숨어보시요?
영, 영, 영.